할렐루야. 9월 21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가을이 짙어져 갑니다. 짙어져가는 가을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성령의 열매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한 사랑하는 푸른나무교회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미 요단강 동편에서 땅을 분배받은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 이야기가 여호수아서 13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4장에서 18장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로 이루어진 유다, 에브라임, 므낫세의 반지파 그리고 베냐민 지파에 대한 땅 분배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2개의 지파 가운데 6개 지파에 대한 땅 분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의 본문인 19장에서는 아직 땅을 분배받지 못한 6개 지파, 즉 시므온, 스불론, 잇사갈, 아셀, 납달리, 단 지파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먼저 1절과 9절입니다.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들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19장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시므온 지파가 제일 먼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게 됩니다. 그런데 시므온 지파가 받은 땅 앞에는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습니다. 9절은 시므온이 유다의 기업 중에서 기업을 취하게 된 것이 유다의 분깃이 그들에게 너무 많기 때문이라고 설명해 줍니다. 유다는 그 가족대로 기업을 분배하고도 남을 만큼 많은 땅을 기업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에게 복을 주셨고 유다 지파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힘써 그 땅을 정복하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유다에게는 많은 땅이 있다고 해서 그 땅을 양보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 지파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자신들의 기업 중 일부를 제비에 포함시켰고 시므온 지파가 그 제비를 뽑자 그 땅을 그들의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시므온 지파가 유다 지파의 분깃을 받은 것이 제비를 뽑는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일은 창세기에서 있었던 야곱의 유언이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창세기 49장 7절을 보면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야곱과 레아 사이에서 둘째 아들로 태어난 시므온은 급하고 잔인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누인 디나가 세겜 족장으로부터 강간당했을 때 그는 형제인 레위와 함께 잔인하게 복수합니다. 그 결과 레위와 시므온은 야곱의 노여움을 사게 되었고 야곱의 시므온에 대한 예언이 이런 땅 분배 과정을 통해 현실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을 배울 수 있습니다. 유다 지파가 자신들의 인구보다 많은 땅을 받았다고 하지만 이미 자신들에게 주어진 땅을 시므온 지파에게 내어줘야 하는 상황에 대해 얼마든지 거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공동체의 평화와 공익을 위해 자신의 몫을 기꺼이 내어놓는 유다 지파의 결정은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에게 주어진 것을 내어놓는 것에 대해 많이 인색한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의 우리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전체를 위하여 자신을 희생할 줄 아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줍니다. 이제 10절 이후에는 스불론, 잇사갈, 아셀, 납달리 지파의 땅 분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다가 47절부터 12지파 가운데 마지막으로 단 지파가 땅을 분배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12지파에 대한 땅 분배가 마무리된 이후 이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받는 장면이 49절과 50절에 나옵니다. 49절과 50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을 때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12명의 정탐꾼 가운데 긍정적인 보고를 하였던 여호수아와 갈렙이 돌아와 했던 민수기 14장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기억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민수기 14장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민수기에 기록된 말씀을 따라 갈렙은 헤브론 땅을 차지하게 되었고 여호수아는 딤낫 세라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민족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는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며 가장 좋은 몫을, 가장 좋은 땅을 우선적으로 요구할 수 있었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기업을 모두 받은 이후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딤낫 세라를 요구합니다. 그런데 우리 다시 한번 50절을 보실까요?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그가 받은 성읍을 건설하였다는 말씀을 통해 딤낫 세라는 완전히 파괴되어 있거나 새로 건축해야 할 상황에 있었던 그렇게 좋지 않았던 상태의 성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업적과 위치에 걸맞는 넓고 좋은 땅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드리던 실로와 18km 정도 가량 떨어져 있어 예배하기는 좋았지만 처음부터 다시 세워나가야 하는 수고가 필요한 땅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여호수아의 모습 가운데 백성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겸손함을 유지하는 여호와의 모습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연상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자신을 비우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친히 겸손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삶이 여호수아에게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제 57절에서 땅 분배의 대단원의 막이 내려집니다. 51절입니다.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업 분배를 위해 제비를 뽑는 과정이 여호와께서 임재하시는 회막문 앞에서 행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기업 분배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며 하나님께 뜻을 물어서 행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 정복 초기 여리고성을 점령하러 갈 때부터 신을 벗게 하시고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 가실 것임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기억하도록 하셨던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제 모든 땅의 분배도 마무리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푸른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비록 우리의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그리고 부정과 불의가 더욱 우리의 삶을 덮는 듯해도 단 한 번의 실수나 단 하나의 오차도 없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 인생의 마지막 호흡까지 하나님의 뜻을 쫓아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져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언제나 크고 놀라우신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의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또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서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아 불평할 때도 많고 피해할 때도 많지만 우리가 그때 더욱더 우리를 향한 주님의 계획을 잊지 않고 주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져 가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처럼 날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겸손한 자로 나아가는 또한 일들이 있기를 소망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합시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다음 세대와 청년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청년 세대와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기업을 받는 세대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